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며 꿈을 이루시길 빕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최신 소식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기아타이거즈 팬들의 실망과 분노는 지난 9월 4일 한화이글스와의 경기 이후 급격히 커지고 있습니다. 기아타이거즈는 KBO 리그에서 이번 시즌 꾸준한 성적을 유지하며 우승을 눈앞에 두고 있었지만 한화이글스와의 치열한 경기는 팀 분위기를 크게 흔들어 놓았습니다. 특히 포수 한승택의 결정적인 실수는 경기를 패배로 이끌었고, 그로 인해 많은 팬들은 한승택과 감독 이범호를 향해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2024년 KBO 리그 정규 시즌이 거의 마무리되면서 기아 타이거즈는 리그 우승을 목표로 꾸준한 성과를 내고 있었습니다. 매직 넘버를 11로 줄이며 승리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던 기아 타이거즈는 이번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가 매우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한화 이글스는 중하위권에 위치한 팀이었지만 기아는 그들을 쉽게 넘기지 못했고 경기는 예상외로 치열한 양상으로 전개되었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기아 타이거즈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선발 투수는 기아의 타선을 효과적으로 막아냈고 기아는 득점을 올리는 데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반면 한화는 조금씩 기회를 잡으며 점수를 내기 시작했고 기아는 연장전까지 승부를 끌고 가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연장전에서의 한승택의 실수는 경기를 한화의 승리로 마무리 짓게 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한승택이 중심에 서 있는 경기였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주전 포수로서 오랜 시간 팀을 이끌어온 한승택은 경기 내내 중요한 역할을 수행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경기 후반부 연장전에서 한승택의 스로잉 실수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이 실수로 인해 한화이글스의 주자가 홈으로 달려가며 득점을 올렸고 기아 타이거즈는 그 순간 경기를 잃었습니다. 이 실수는 단순한 실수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경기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서 한승택을 향해 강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한승택의 이번 실수는 프로 선수로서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반응이 대다수였으며 많은 팬들은 그를 더 이상 기아의 주전 포수로 기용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더욱이 이번 실수는 기아 타이거즈가 우승을 놓칠 수 있는 중요한 경기에서 발생한 것이기에 팬들의 분노는 더욱 커졌습니다. 이범호 감독 역시 이번 사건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시즌 내내 이 감독은 한승택의 기량을 높이 평가하며 그를 주전 포수로 기용해왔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특히 한승택의 수비력과 팀 내 투수들과의 좋은 케미스트리를 믿고 그를 신뢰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 한승택의 실수가 발생한 후 감독의 판단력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경기 후 이범호 감독은 인터뷰에서 한승택에 대한 신뢰를 유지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감독은 한승택은 이번 시즌 내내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해왔고 그의 경험과 수비 능력은 여전히 팀에 필요하다 고 답변했지만 팬들은 이 답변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팬들은 한승택을 기용한 감독의 결정이 이번 패배를 초래했다고 생각하며 이범호 감독에게 책임을 묻고 있습니다. 한승택은 기아 타이거즈에서 오랫동안 활약해온 선수입니다. 그의 경험은 분명 팀의 중요한 자산이지만 최근 몇 시즌 동안 그는 여러 차례 실수를 범해 팬들의 신뢰를 잃어왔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에는 그의 타격 성적도 기대에 미치지 못했고 수비에서의 실수 역시 빈번하게 발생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팬들은 그가 더 이상 팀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승택의 이번 실수는 그가 평소 지적받았던 단점 중 하나였습니다. 빠르고 정확한 스로잉이 필요한 순간에서 그는 실수를 저질렀고 그로 인해 팀은 중요한 순간에서 득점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필요로 했지만 한승택의 실수로 인해 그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경기 후 팬들의 반응은 매우 뜨거웠습니다. 특히 온라인에서는 한승택의 실수를 비판하는 글들이 쏟아졌고 그를 더 이상 주전 포수로 기용해서는 안 된다는 의견이 다수였습니다. 팬들은 이범호 감독이 한승택을 계속 기용한다면 팀이 더 큰 위기에 빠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한승택의 실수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다. 그는 프로 선수로서의 자질이 부족하다. 이제는 새로운 선수를 기용할 때다. 라는 의견이 대다수를 차지했습니다. 팬들은 새로운 포수의 기용을 요구하며 기아 타이거즈가 이번 시즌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변화를 가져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이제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는 한승택을 계속 기용할 것인지 아니면 팬들의 요구를 수용해 새로운 변화를 시도할 것인지에 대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시즌이 막바지에 이른 만큼 그의 결정은 팀의 성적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감독으로서 그는 팀의 안정성과 성적을 동시에 고려해야 하지만 이번 사건으로 인해 그의 판단력에 대한 신뢰가 흔들렸습니다. 팬들은 그가 더 이상 한승택을 기용하지 말고 새로운 포수를 기용해 팀의 분위기를 전환시킬 것을 요구하고 있으며 이 요구에 응하지 않을 경우 더 큰 비판이 쏟아질 것입니다. 한승택의 실수는 단순히 팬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팀 내에서도 이번 사건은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선수들 역시 중요한 순간에서의 패배로 인해 심리적으로 큰 타격을 입었으며 일부 선수들은 한승택의 실수에 대한 불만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특히 투수진은 포수와의 호흡이 중요한데 이번 실수로 인해 투수진과의 신뢰에도 균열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팀 내 분위기는 이번 경기 이후로 다소 침체되었으며 이범호 감독은 이러한 분위기를 어떻게 회복시킬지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감독은 팀을 이끌어야 하는 리더로서 이번 사건을 통해 팀 내 분위기를 재정비하고 선수들의 사기를 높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패배는 기아 타이거즈에게 큰 경고 신호였습니다. 시즌이 막바지에 이르며 매 경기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기아 타이거즈는 이번 사건을 교훈 삼아 더 이상 실수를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팀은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선수 개개인의 기량뿐만 아니라 팀 전체의 단합이 필요합니다. 특히 한승택과 같은 베테랑 선수들은 자신의 역할을 재정비하고 팀을 위해 더 나은 기량을 보여줘야 합니다. 한승택은 이번 실수를 통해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인지하고 이를 개선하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기아 타이거즈에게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팀이 더 이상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우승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이범호 감독의 결정과 선수들의 노력은 앞으로의 팀 성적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팬들은 이 변화를 주목하고 있습니다.